아, 우리나라는 음, 탈원전 사태로 인해서 어, 원자력계도 세계 최고의 산업을 이루고 있지만은 굉장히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 와중에 많은 국민들이 도대체 원자력이 무엇이길래 이렇게 에, 시끄러운가 하면서 에너지 산업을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에너지 산업은 세계 최대의 산업입니다. 일 년에 매출이 이천구 년 데이터인데 지금 이천십구 년 데이터로 추적을 하면은 일경 오천조 원을 매출을 합니다. 두 번째가 식량 산업입니다. 그것은 에너지 산업의 한 삼분의 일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정보통신이 한 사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 건설 산업, 자동차 산업, 이런 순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에너지 산업은 갈수록, 어, 씨오투 배출 때문에 여기에 패러다임이 생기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거죠. 그럼 어디로 갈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우리 국민들이 탈원전 사태에서 다 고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근본적으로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는가 하는 걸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우선 태양광은 태양의 거대한 핵융합 반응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풍력은 태양광에서 나오는 빛의 세기가 지역에 따라 차이 나기 때문에 그것이 온도 차이 그리고 압력 차이를 만들어서 바람이 부는 겁니다. 그리고 지열은 예전에 약 한 오십억 년 전에 지구는 태양에서 떨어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달은 또 지구에서 파생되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 많은 핵반응의 이 폐기물이 들어 있습니다. 땅속의 지열은 거의 대부분이 이 방사성 알파, 베타, 감마의 붕괴열이다 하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에너지는 잘 아시다시피 태양광의 산물이죠. 이렇게 우리 아인슈타인이 결국 모든 에너지는 엠씨 자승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질량도 예전에 수소밖에 없던 우주에서 빅뱅이 생기면서 supernova process도 거대한 질량들이 생깁니다. 그것 때문에 조력이 생기죠. 그래서 이 우주에서 원자력이 아닌 에너지는 절대로 찾을 수가 없다 하는 것이 물리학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자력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절대로 씨오투를 생산하지 않는다. 미세먼지도 생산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 이미 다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원전 하에서도 과학기술부에서는 아, 원자력이 우리가 버려서는 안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리나라 조선산업이 가장 중요하니까 원자력과 조선을 결합시켜서 나가자 해서 저희들한테 소위 초소형 원전으로 어, 이 해양에 선박에 그리고 어, 부유식 발전선을 만드는 그 사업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그 해양용 원자력에 지금까지 문제가 경제성이 없었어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북극의 기후온난화로 해서 어, 북극 항로가 이천삼십 년이면 삼백육십오 일 열릴 수 있을 것이다. 한 데 대해서 이 러시아는 어, 엄청난 조선, 엄청난 그 쇄빙선을 건설하고 있지만은 러시아 기술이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쇄빙선 한 대를 건조하는데 십 년 걸려서 도저히 이천삼십 년 되면은 러시아가 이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됩니다. 여기에 우리가 찬스, 찬스가 있다는 것이죠. 러시아는 많은 그 가스를 캄차카 반도가 이제 부동항이 되어서 거기에 기지를, 환적 기지를 만들겠다 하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물량이 있는데 그것을 소화할 수 있는 쇄빙선을 만들지 못하고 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또 북극 지방에는 금광, 다이아몬드광 이러한 귀금속들이 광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 대부분 디젤 발전기로 가동되고 있고 굉장히 땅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태풍이 불고 하면은 이 디젤 발전기가 끊기면 조업이 중단이 됩니다. 이 캐나다 북극 지방에는 이 에스키모들이 운영을 하는 그런 광들이 소형 원전을, 어, 이제 넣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어, 이제 많은 섬나라들이 이 바다 위에 부유식 발전소를, 어, 건설하기를 희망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오른쪽 밑에 보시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아이엠오에서도, 어, 씨오투 감축을 위해서 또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서, 어, 많은 분들이 로이드 레지스터나 영국의 로얄 아카데미에서는 근본적으로는 원자로 가야 되겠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과거에, 어, 해군 잠수함과 항공모함에서 칠백 개의 원자력 발전소가 바다에서 떠다니면서 총 육천 원자로 연 가동 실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러시아는 원자로가 조악해서 사고가 났습니다만 미국은 그 사이에 잠수함이나 항공모함에서 방사능이 나온 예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해양으로 들어가는 것이 훨씬 낫다. 왜 그러냐 하면 원자력은 에너지를 너무 많이 내는데 이거 문제는 못 식혀서 문제거든요. 이 식히는 바다 전체가 물이니까 이 식히는 것은 일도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양 원자력이 안전하다. 오히려 땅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다는 거죠. 해양에서는 물론 잠수함은 어뢰도 맞아야 되고 십 킬로미터 방 거리에 원자탄이 터져도 안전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지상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보다 지진에 대한 강도가 열 배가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 기술을 우리가 어떻게 경제성 있게 만들 것이냐 하는 문제에 저희가 부착하고 있습니다. 이미 러시아는 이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쇄빙선을 많이 만들어서, 어, 소위 소형 모듈 원전, 일체형 원전, 우리나라에서는 스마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기술이 결국 러시아에서 온 겁니다. 그걸 개발을 해서, 어, 쇄빙선과 부유식 발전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 과거에는 우라늄을 농축도를 이백삼십오를 구십 퍼센트까지 농축을 해서 여기에 넣어서 핵연료를 사십 년 동안 교체하지 않고 썼는데, 이천십 년에 핵안보 정상회담에서 모든 나라가 앞으로 우리 구일일 테러처럼 그런 사태에 핵폭탄 가지고 나인 일레븐 일으키면 안 되니까 상용에서는 원자탄을 못 만드는 이십 퍼센트 이하만 쓰자 하는 것이 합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농축도를 떨어뜨리면서 십 년마다 핵연료를 갈아, 갈아치워야 됩니다. 핵연료를 교체하는 과정은 이 공중에서 하기 때문에 핵연료를 끄집어내면 방사능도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굉장히 높은 이 차폐 벽을 설치를 해야 되고, 그 주위에 방사능이 날아가기 때문에 주변에 dedicate 된 항구를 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엄청난 비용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제이 탐사선을, 쇄빙 탐사선을 만약 러시아식의 소형 모듈 원전으로 한다 하는 것을 비교해 보면 디젤로 가는 것보다 두 배나 비쌉니다. 도저히 경제성이 안 나와요. 근데 이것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은 새로운 고속로 기술로 가지고 핵연료 교체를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이미 잠수함들이 구십삼 퍼센트 농축도를 가지고 핵연료 교체 없이 수명기간 동안에 계속 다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술을 이십 퍼센트 이하의 농축도로 이것을 하는 그런 방안은 micro reactor다 하는 것이죠. 이 micro reactor는 물로 식히지 않습니다. 대부분 액체 금속으로 냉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차적인 목적이 이 마스에 이 스페이스에 이제는 가서 기지도 만들어야 되고 훨씬 더 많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태양광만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작은 원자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그 기술을 좀 더 확대를 해서 선박에 에, 초소형 원전을 집어넣자 하는 과제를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과학기술부의 지원으로 앞으로 사 년간 추진하게 됩니다. 저희들의 계획은 이 원자로의 크기가 지금 약 케이티엑스 기차 엔진 파트만 합니다. 그 정도의 작은 파트에 모든 것이 들어가고 거기에서 나온 출력은 이십만 톤 오일 탱크 하나를 움직일 수 있는 약 한 이십오 메가와트 일렉트릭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대형 컨테이너 선박은 그것을 네 개를 넣으면은 충분히 가능하고 쇄빙선도 그것을 네 개를 넣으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럼 왜 이렇게 작게 만드느냐 하면은 여기에 저희가 이것을, 어, 자동차를 만들듯이 그것을 자동화해서 공장 내에서 모든 것을 생산을 하고 핵연료를 주입한 다음에 공장에서 로드 테스트를 완전히 다 했어. 원자로를 테스트한 원자로는 방사능이 나옵니다. 그 방사능 가진 것을 저희가, 아, 이 운송을 해서 선박에 넣어서 사십 년간 태운 다음에 나오는 폐기물은 또 거기에는 타고 나면은 약 한 오 퍼센트의 우라늄 이백삼십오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을 분리를 해서 이것을 경수로에 땅 위에 있는 발전소에 재활용을 하고 나머지는 저희가 사십 년 후에 정제기술로 해서 중저준위 폐기물만 남기고 고준위는 전부 다 태워 없애버리는 그러한 기술을, 어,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술은 핵심이 냉각재가 납 오십 퍼센트, 비스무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백이십삼 도씨에서 녹습니다. 끓는 점은 천칠백 도씨에서 끓고 물과 공기와 일체 화학 반응을 하지 않으면서 방사능을, 어, 만들지 않는 이러한 원자로인데요. 이 원자로는 일단 사고가 나면은 여기에 배 주위에 ballast water나 많은 워터가 이 주위에 들어감에 따라서 납이 굳어버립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모든 방사능이 얼음이 돼서 밖으로 나올 수 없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침몰을 해서 깊이 오천 미터 이렇게 빠진다 하더라도 전부 다 굳어서 우리가 인양을 할 때까지는 일체 방사능이 나오지 않는 그러한 이 잠수함의 개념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십 년간 미국의 어, 버지니아 클래스의 잠수함이 갖고 있는 소위 수명관리 기술을 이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실증된 기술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식스 시그마 기술로 신뢰성을 높이는 연구를 대형 시설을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국내 원전 정책의 갈등을 통해서 우리는 원자력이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국민들이 인식하게 되었고, 최근에 폴에 의하면 칠십이 퍼센트가 원자력을 지지하게 나타났습니다. 원자력이 땅 위에보다 바다가 더 안전하다. 지금 우리 기후변화 이러한 패러다임 하에서 우리 일 등 조선산업과 일 등 원자력 산업을 결합해서 북극 항로와 그리고 극지광산, 부유식 원전, 그리고 그린십을 같이 개발해 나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사이에 소형 원전으로 우리가 해결하지 못했던 경제성은 초소형 원전으로 해서 사십 년간 핵연료를 교체하지 않음으로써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